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제가 언박싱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오늘 촬영날 기준으로 진짜 딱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린 지 1년째 되는 날이더라고요. 지금 영상 편집이 거의 끝난 게 하나가 있어서 이번 영상은 돌아가는 영상은 아닌 것 같고 두 번째나 세 번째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<laughs> 그동안 좀 몸도 안 좋았고 하지만 열심히 일해서 제가 저에게 주는 선물을 골라봤는데 이렇게 화려한 쇼핑백이지만 그래도 금액대가 막 엄청나게 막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는 지금에 좀 선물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어요. 한번 볼까요? 그래도 뭐부터 해야 되지? <laughs> 오렌지 한번 갈까요? 저에게 주는 두 번째 에르메스 선물인데요. 이 친구는 사실 너무 갖고 싶었던 아이인데 아예 매장에 입고가 안 돼서 살 수가 없었던 아이예요. 보여드릴게요. 리본 풀 때 기분 제일 좋아. 참 케이스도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더스트백 안에 보관이 되어 있고요. 짜잔! 미니 파바시 목걸이에요. 제가 요즘 이렇게 necklace를 이렇게 두 가지를 이렇게 레이어해서 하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원래 necklace 잘 안 하긴 했는데 이렇게 레이어를 하면서 목걸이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. 원래 제가 파바시 라인도 이어링으로 사고 싶었는데 요새는 또 이렇게 링귀걸이를 제가 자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미니 사이즈가 진짜 구하기가 힘들거든요. 기본 사이즈도 사실 없어서 사실 제가 엄청 사고 싶었던 컬러는 아니었지만 이렇게 디테일 봐. 파바시는 있는 색 그냥 아무거나 사야 되는 게 국룰인 거 아시죠? 이거는 색깔 고르고 이럴 거면 그냥 진짜 인터넷으로 사셔야 돼요. 직구를 하시던지 아니면 운 좋게 걸리시던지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도산공원이랑 집이 가까우니까 도산공원 에르메스 매장은 진짜 자주 들락날락 거리거든요. 웨이팅도 없고 하니까. 근데 진짜 한 번을 못 봤어요. 이렇게 두 군데다 레이어 해도 예쁘고 이거를 다 빼볼게요, 제가.
이렇게 딱 하나 있을 때 이렇게 딱 포인트가 되는데 이게 H하고 그냥 기본 컬러, 기본 사이즈 같은 경우는 좀 크거든요. 그래서 너무 H다, 에르메스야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딱 포인트가 되고, 사실 저는 좀 이렇게 H가 많이 돋보이지 않게 어둡지 않은 핑크나 마론 글라세 컬러 정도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이 아이도 요즘 겨울이라서 블랙은 저는 너무 강할 것 같고, 근데 딱 요게 이어링이랑 요거랑 딱 한 피스 남아있었어요.
제가 사실 브랜드 살 때는 백화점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청담에 있는 부티크 매장에서 구매하는 걸 저는 선호해요. 모든 물건을. 근데 이제 집이랑도 가깝고 회사랑도 가깝기 때문에 가장 많이 가는 곳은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이랑 현대 압구정 많이 가고, 저는 그냥 청담 사거리에 있는 그냥 본 부티크 매장들을 많이 방문해서 구매를 하는데, 그 이유는 백화점 가면 그래서 야, 너 뭐 살 거야? 네가 사고 싶은 거 말해봐. 내가 그거 도와줄게. 안 살 거야? 그럼 너 언제 갈 거야? 이런 식의 응대가 저는 되게 불쾌했거든요. 사러 가지 않더라도 이런 청담 부티크 매장은 이번 시즌에는 이런 걸 해석해서 이런 것 때문에 우리 브랜드에서는 이런 제품을 출시했고, 뭐 이런 클래식 라인에서 조금 이렇게 변형이 돼서 나왔고, 이런 서사에 대해서 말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 제가 브랜드에 대해서 막 공부를 하고 제품이 엄청 많고 전체 ready-to-wear부터 쭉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들어가면서 저는 좀 공부도 하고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씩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백화점 브랜드에 갔을 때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았거든요.
근데 이번에 방문했을 때 갤러리아 백화점에 있는 에르메스 매장과 샤넬 매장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전반적인 모든 제품을 다 보여주시고 진짜 웨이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응대해주시는 부분이 갤러리아 점도 너무 괜찮구나라고 느끼게 된 계기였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니 들어갔다고 바로 산다고? 라고 놀라셨겠지만 얘는 금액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55만 원입니다. 55만 원이고 55만 원에 에르메스 선물하면 이 오렌지 박스만 봐도 빵긋 웃고 있을 분들이 <laughs> 보이지 않나요? 저도 사실 이어링이 요거랑 똑같은 미니 사이즈가 56만 원이었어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목걸이가 더 싸요? 그랬더니 요 펜던트가 이어링은 두 개고 요거는 한 개이기 때문에 이어링 가격이 더 높다고 합니다. 지금 이거 이제 인터넷에서 보고 하면은 인터넷이 훨씬 비쌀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백화점 매장에서 보인다면 요런 줄이 내가 사용하는 액세서리랑 너무 맞지 않는 컬러만 아니라면 이 펜던트 컬러 때문에 고민을 하시지 말고 있으면 당장 get하셔야 되는 요 팝아쉬 제가 득템했습니다.
끝! 두 번째는 샤넬입니다. 사실 요번에 약간 저는 프리랜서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는 달도 있고 조금 힘든 달도 있고 한 정말 평범한 서민인데 요번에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 오늘 진짜 운 좋게 클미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? 아, 가방 하나 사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갔는데 가방은 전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그동안 사고 싶었는데 사지 못했던 거 그냥 언제 또 여기 들어올 수 있을지 모르는데 들어온 김에 뭐라도 하나 사가자 라는 마음으로 있었는데 정말 여기서 응대해주신 분이 너무 잘해주셔서 진짜 2시간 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. 짜잔! 나는 이게 너무 귀여워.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아, 까멜리아는 너무 떼기가 아까워. 샤넬의 이어링입니다. 제가 사실 요즘에 링귀걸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셀린느의 노트 이어링을 너무 사고 싶은데 그게 70만 원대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아니 무슨 셀린느를 70만 원이나 주고 사? 이렇게 자꾸 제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못됐죠? 좀 볼드한 느낌 하고 싶은데 제가 이거는 그냥 보세 상품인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.
근데 그냥 일반적인 큐빅, 막 진주 이런 거는 진짜 너무 샤넬 샤넬 막 이러잖아요. 나 샤넬이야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뭐 이것도 물론 샤넬이야를 외치고 있긴 하지만 특히 요새 이렇게 밝은색 옷을 많이 입게 되면서 볼드하게 골드로 포인트 주는 게 너무 예쁘게 느껴지는 거예요. 진짜 이번 시즌에 액세서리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어링도 사고 싶은 게 3개나 있었는데 이게 제일 데일리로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를 골랐거든요. 조만간 또 사고 싶어요, 진짜. 와.
진짜 이게 골드인 듯 아닌 듯 막 이래서 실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도 포인트로 딱 너무 좋을 것 같은 이런 느낌 때문에 제가 샀거든요. 진짜 사실 큐빅이나 진주로 된 거는 진짜 여성스럽게 입고 정장 입고 치마 입고 이렇게 해야만 어울릴 것 같이 생겼어요, 사실. 근데 얘는 아니에요. 진짜 예쁘죠? 어때요? 예쁘지 않아요? 나만 그래? 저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게 전 진짜 얘한테 반했어요. 이것 봐. 이게 진짜 노란색 골드가 아니라 요 에르메스는 약간 노리끼리한 골드잖아요. 근데 얘는 노란 골드가 아니라서 샴페인 골드예요. 그래서
언뜻 보기에 이거 실버인가 할 정도로 진짜.
요 아이의 금액은 57만 6천 원입니다. 제가 봤을 때 액세서리류는 에르메스보다 샤넬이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. 제가 요거 팔찌 샀을 때도 그랬고 57만 6천 원인데 샤넬은 기본적으로 얘가 그래도 금액대가 좀 저렴했던 거고 60만 원을 중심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한 5만 원 정도 선 안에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샤넬에 있는 꼭 이런 이어링이 아니더라도 팔찌나 이런 거는 65만 원에서 75만 원 사이. 저는 이걸 한 75만 원, 6만 원 뭐 이 정도 선에서 샀는데 뭐 장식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요번에 제가 팔찌도 몇 개 봤는데 대부분 60만 원대 선이었고,
이렇게 해도 예쁘다. 과해요? 너무 명품에 미친 여자 같아요?
진짜 제가 이거 솔직히 며칠 전에 샀거든요. 근데 언박싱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 원래 바로바로 뜯어야지 직성이 풀리는데 좀 참았습니다. <laughs> 몰랐어. 이것까지 들어있을 줄이야. 이것까지 제가 안 뜯었다고요. 진짜.
프로 유튜버. 제가 사실 제 원래 장지갑은 어머야, 요거예요. 사실 이것도 제 거 아니고 제 거는 또 따로 루이비통 있는데 엄마랑 막 이렇게 호환해서 쓰거든요. 그래서 요새 쓰고 다니는 장지갑은 요건데 사실 장지갑을 제가 미니백을 들다 보니까 장지갑은 아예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떡하지? 이렇게 하면서 이걸 그냥 집에만 고이고이 모셔놓고 그냥 사실 제가 현금을 안 쓰거든요. 근데 급하게 현금 쓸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현금들 그냥 <laughs> 1,000원짜리 뭐야? <laughs> 그냥 현금 생기면 그냥 장지갑에 보관하고 상품권 같은 거 받은 거 보관하고 뭐 그냥 요 정도의 의미만 있지 얘를 정말 활용하는 게 없더라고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제가 샤넬 카드슬로 쓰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술 먹으러 나갈 땐 맨날 얘만 들고 나가요. 이것도 선물 받았는데 이게 이제 여기 이거 봐, 더러워. 진짜 술 먹을 때 쓸 수 있는 카드 하나랑 <laughs> 이놈의 이거는 그렇게 들고 다녀요. What's in my bag 보셨죠? 그리고 술 먹다가 입술 건조할까봐 뭐 립밤, 뭐 립스틱 요거 요렇게 들고 다니는데 여기다 이제 고리에다가 딱 에어팟 제 거 케이스 아시죠? 이렇게 고리 거는 거 이렇게 들고 맨날 술 먹을 때나 뭐 이럴 때 이것만 들고 가는데 서사가 길었죠? 두둥.
얘가 제가 한 3, 4년 전부터 얘가 출시되자마자 되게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어요.
여기 이제 휴대폰을 넣을 수 있는 얘 이름은 뭐 휴대폰 뭐 어쩌고저쩌고더라고요. 여기 싹 카드 슬롯 있고 여기 안에도 카드 슬롯을 넣을 수 있고 지폐를 넣을 수 있는 요런 지갑이에요. 근데 얘가 그립감이 딱 어디 장 보러 나갈 때 뭐 할 때 술 먹으러 나갈 때 그냥 얘 하나 들고 나가면 그냥 끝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장지갑 있는데 뭘 또 사? 막 좀 이런 느낌 때문에 제가 사실 아 이것까지 사는 거는 좀 오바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알기로 얘가 처음 나왔을 때 70만 원 후반인가 80만 원 초반이었거든요. 분명히. 근데 지금 어디 있어? 어디 갔어? 이게 지금 얼마였냐? 93만 2천 원이었어요. 근데 저는 생각보다 이것만 딱 봤을 때 생각보다 싸지 않아요? 지금 장지갑이 비싸니까. 참 죄송해요. 제가 <laughs> 사실 샵에서 찍고 있었는데 지금 고객님 오셔서 저기 예쁜 방을 뺏겼어요. 그래서 여기서 <laughs> 마저 찍을게요. <laughs> 휴, 깜짝이야. 누가 와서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이게 93만 2천 원이었는데 이게 곧 100만 원이 넘어갈 것 같은 거예요.
아, 근데 이거를 100만 원 넘게 주고 사기에는 내가 너무 80만 원 정도일 때부터 알았는데 그건 너무 싫다 해가지고 제가 그냥 들어간 김에 생각보다 90만 원이나 돈도 큰 돈이지만 제가 진짜 밖에 다닐 때 너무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득템했습니다.
저처럼 이렇게 회사를 다닐 때는 그래도 이렇게 세팅을 하고 다니지만 뭐 개인적인 시간을 가졌을 때는 그렇지 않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지갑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
누구한테 누가 보시면 뭐 자랑하는 영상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자랑도 사실 조금 있고요. 왜냐하면 그래도 열심히 제가 번 돈으로 제가 원하는 예쁜 아이템들을 사 모아 나가고 있다는 거에서 저는 사실 좀 자부심이 있거든요. 막 저는 딱 이런 거 하나 사고 막 이런 작은 소비들은 잘 안 하는 편이라서 저도 저축을 해서 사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막 명품만 치장하는 명품이요 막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내가 열심히 일한 걸로 열심히 사서 모은다, 아이템들을 하나하나 모은다 라는 개념으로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마음이고, 또 선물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든 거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, 뭐 크리스마스 전에 또 영상이 올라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좋은 선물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